안녕하세요. 자연 규화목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솟대 분경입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이 솟대 분경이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입니다. 죽은 소나무 위에 다름나무로 작은 솟대들을 만들어서 배치해 보았는데요. 휘어지게 자란 소나무의 모양도 굉장히 인상적인데 다양한 크고 작은 솟대들이 모여서 정말 멋진 작품을 만든 것 같습니다. 분경 아래쪽에 보시면 수반에 마사토를 채우고 다육식물과 이끼를 활용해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돌은 다양하게 사용하는 편인데요. 화산석이나 일반 수석도 사용하고 있고 작은 나무 화석을 활용해서 연출하기도 합니다. 다름나무 같은 경우는 줄기나 작은 가지도 변재와 심재 부분의 색깔이 극명하게 차이가 나서 잘랐을 때 단면이 굉장히 예쁜 나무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작더라도 솟대를 만들었을 때 다른 나무들보다 훨씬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솟대의 재료로 많이 쓰이는 나무라고 합니다. 작은 솟대들인데도 모아놓으니 정말 예쁩니다. 그래서 최근에 다양하게 솟대를 제작해서 나무에 붙이고 이런 식의 분경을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작품 같은 경우는 나무 화석을 같이 활용해서 규화목을 같이 활용해서 배치한, 연출한 그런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다육식물들은 월동이 되는 식물들이어서 밖에 두고 이렇게 보아도 굉장히 생명력 좋게 잘 살아있는 식물들이라고 하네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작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좋은 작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규화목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방문 혹은 문의에 대해 언제든지 열려있으니 영상 설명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고하시어 언제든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희 자연규화목원은 충북 충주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작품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